전통적인 임베디드 업계, 제 윗세대 선배의 이야기인데, 제가 정말로 아직도 잊지 못하는 이제 개발자 선배가 있는데, 같은 회사는 아니었어요.
음,
다른 회사에 있는 분이었어요.
네.
근데 그분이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곱 명, 다섯, 일곱 명의 인원을 이끌고 기능 리더였던 것 같아요. 프로젝트를 사 개월 동안 거의 야근을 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 그 프로젝트 끝나고 나서 세 명, 네 명, 네 명의 인원을 주면서 일을 하라고 했대요.
음,
계속 야근을 하는 거예요. 야근하다가 나중에는 몸이 안 좋아져서 막 약 드시면서 막 개발하는 거 봤었는데, 그래서 그 전통적으로 우리 저, 저보다 윗세대 선배들 보면은 진짜 극악의 상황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왜 저렇게 일을 할까? 예? 혹사를 했, 혹사하죠, 혹사. 우리 예전에 프로야구도 보면은 아주 예전 얘기지만 막 최동원 있잖아요. 최동원 같은 경우는 그죠? 선발로 뛰었다가 중간 계투로 막 뛰었다가 막, 막 던졌잖아요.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하면 난리 나죠. 팬들이. 왜냐면 선발, 선발로 공을 던지면 그 다음날 아예, 아예 공을 못 던지게 아예. 아예, 아예 못 던지게 하고 그 다음 다음 날도 어지간하지 않으면 안, 못 던지게 하잖아요. 삼 일차 됐을 때 가끔 던지게 하는데 그것도 못 던지게 하죠. 그런데 예전에 최동원은 어땠어요? 다 나왔잖아요. <laughs> 선발로도 나오고 선발로 나오고. 선수님이 짧았는데, 근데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어, 좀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이제 제 또래 있는 동료들이 막 다른 회사 씨티오로 가기도 하고 관리자로 가기도 하고 그렇게 됐는데, 그렇게 알게 된 게 뭐냐면 이제 수주를 받아서 진행하는 프로젝트 있잖아요. 수주. 수주를 받아 진행하면은 man-month 계약을 하잖아요. 근데 수주를 딸 때 위에서 내 계약을 받을 때 man-month를 다섯 명, 여섯 명으로 계약을 하고 실제 일은 세 명을 시키게 되면 거의 우리 예전에 그러니까 십 년 전 기준으로 거의 그 관리자는 돈 삼억에서 오억 정도 먹고 있었대요.
음,
그리고 맨먼스를 낼 때도 월급만큼 넣는 게 아니래요. 비자재비 뭐 이런 거 다 넣거든요. 그러니까 관리들 얼마나 막, 막 자기도 야근, 야근 시키는 입장이지만 얼마나 신나요. 자기 막 맨먼스 사람 맨먼스를 빼먹으면서 사실 돈 일 시키는 거잖아요. 그런 구조라서 되게 어, 수주를 받아 진행하는 좀 그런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이렇게 야근 시키는 이유가 이런 식 이런 이유였고
프리랜서나 에스아이 이런 것도 다 비슷하겠네요. 이런 수주보다니까.
되게 심해요. 그 구조는.
네.
저희도 지금 수주를 받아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작은 것들. 근데 저희는 이 그 계산하는 거 말고, 그래서 이거는 정리됐고, 근데 저희를 저희 연봉보다 저희 현재 월급보다 높게 해요.
음.
왜냐면 회사도 그거는 서로 동의하고, 왜냐면 회사도 일단 보험금 있을 거고 밥값 있을 거고, 제 연봉 예를 들어서 월급 한 사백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오백을 추가해서 맨머스가 계산해요.
네, 맨먼스는 더 높게 음,
한 백 정도는 추가를 해야 회사에서도 관리가 돼요. 그리고 저 지금은 이걸 다 보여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네 의견, 네, 네가 봤을 때 여기 육 개월이라고 되는데 그럼 한 칠 개월 정도 하면 되겠지? 이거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서 제시한 일정이 틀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요즘은 다 보여주는 거고.
어,
근데 이제 그, 그, 그걸 진행하신 선배분 옛날 전통적인 그냥 개발자님 뭐, 그러니까 사장님이 회로도 딱 그냥 던져주고 사장님 사장실에 자고 있고 자, 자기가 막 자기한테 막 던지시고 막 그랬다고 있어요.
그래서 막 제 친구도 하나, 제 친구 하나 한 분이 한 있었는데, 이제 특히 아이티 계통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프로야구에서는 대학교 가는 것보다 고졸이, 고졸로 프로 간 게 더 좋은 스펙이잖아요. 그래서 야구 선수들이 고졸, 고졸 출신이라는 거에 대해서 막 편하게 얘기를 한대요. 어, 잘했으니까 프로 간 거잖아요.
음, 아,
그래서 비교가 되긴 뭐 하긴 한데, 이, 그러니까 우리 분야는 병역 특례 관계 좀, 좀 이렇게 자랑할 만한 그런 스펙 중에 하나잖아요. 예전에.
음,
그리고 병역 병특 출신은 되게 선호해요. 회사에서도. 그런 게 있었는데, 제 친구도 병특으로 회사를 가서 뭐 주식을 주고 좀 뭔가 잘 되면 이렇게 뭔가 더 여러 가지 보너스 주고. 근데 초반에 좀 되게 혹사를 좀 많이 했어요. 프로젝트 혹사를 많이 했는데 하다가 지금은 아, 체력이 안 되고 그래서 막 병원 막 다니고 이렇게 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뭐 그래서 그 친구는 사실 뭐 본인이 어느 정도는 자발적으로 좀 달린 게 있거든요. 막 열심히 하면은 그만큼 막 보너스 나오고 결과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아무튼 그래서 그 그런 게 약간 섞여 있을 수 있지만 저희 선배 개발자 같은 경우, 선배 세대 같은 경우는 제가 윗세대 선배는 사실 그냥 기본이 야근이었어요. 야근도 막 열두 시, 한 시 그 야근이고 열 시나 열한 시 야근 취급도 안 했어요. 그냥, 그냥 늦게 간다. 그래서 그, 그 시, 그 시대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후반의 선배들은 지금 막 몸이 안 좋아져서 당뇨병 걸린 선배들, 디스크 걸린 선배들. 예전에는 그렇게 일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근데 어, 사실 음, 그런 생각, 고생을 왜 그렇게 많이 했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어, 사실 이게 회사 시스템 있잖아요. 수주를 줄 때 적은 맨먼스도 이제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남은 돈을 빼먹는 구조 있잖아요. 그런 구조도 있긴 있지만 사실 그 좀 역량을 좀 키우려는 그런 노력이 나태함으로 인해서 좀 그렇게 야근하는 경우도 솔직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회사에 탓으로만 할 건 아닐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사실 뭐 꾸준히 프로젝트가 끝나게 되면 좀 스터디도 하고 케이스 스터디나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될 텐데, 사실 그냥 프로젝트가 끝나고 여유가 있으면 노는 사람은 은근히 많잖아요, 특히.
술 먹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무조건 백 퍼센트 회사 탓이다라고 말하기 좀 어려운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어, 혹사하는 그런 회사는 좀 줄어들지 않았나요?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네.
어. 이렇게 하면 아마 운용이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죠? 그래서 잠깐만요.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이 이야기를 이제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좀 제가 뭐 역량을 좀 키우고 전문가 레벨로 좀 자신의 커리어를 좀 생각을 한다면 좀 꾸준히 뭔가 스터디를 하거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거나 이렇게 좀 어느 정도의 자발적인 노력이 좀 있어야 된다 생각이 들고요. 왜 그러냐면 회사에서 하는 프로젝트로만으로는 역량을 키우기 솔직히 어려워요.
음.
이거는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대부분 뭔가 그 분야에서 막 역량이 뛰어나신 분들 보면은 다들 시간을 내서 뭔가 스터디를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회사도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은데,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막 몇 명 모든 그 개발자분들이 슈퍼맨 같이 일하잖아요. 업무 분담 따지지 않고 이렇게 일하는데, 회사 규모가 크면 클수록 업무를 정말 진짜 잘게 잘게 쪼개거든요. 잘게 잘게 쪼개서 그 분야만 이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체계를 만드는데, 근데 그 되게 배울 점도 많아요. 사실 조직을 많은 인원을 구성해서 이렇게 어찌 보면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되는 것도 필요하긴 한데, 근데 그 주어진 일만 하다 보면은, 아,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다른 회사의 분들이 회사 일 열심히 하면 할수록 바보가 되는 느낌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왜냐면 <laughs>
제가 그렇다니까요. 아, 좀 얘기하면 안 된다. 회사 사람 보고 있는데. 아무튼 이게
아니, 분명히 얘기해.
그래갖고 제가 이제 우리 팀 말고 타, 다른 팀이랑 자꾸 교류를 하거든요. 분야가 다르니까. 그 우리 팀은 이건 A를 하고 있는데 저쪽 팀은 B를 하고 있고, 근데 제가 하는 일이 B에 더 가까워요, 사실은. A랑 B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하는 게 저니까. 근데 팀에 있으면 자꾸 A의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좀 시야가 한정적인 것 이렇게 되는 것 같고, 근데 메인은 B거든요, 사실은. 전체 회사에. 그래서 자꾸 B 쪽의 얘기를 들으려고 하는 건데 솔직히 우리 팀이 A니까 싫어하는 경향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이거 앞에 앞에 전통적인 그 슬라이드 잠깐 봐주시면 제가 여기 꼭 넣고 싶은 데가 있는데요.
이거요?
네, 여기서 어, 개발자가 꼭 자동차를 타고 어디 가야 돼요. 임베디드는.
아, 자동차를 타고.
네.
왜요?
어, 그렇지 않아요. 아, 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엠씨유 쪽 코딩을 많이 했었는데
음.
맨날 어디 차를 타고 어디 가가지고 현장에서 같이 뭐 하고 그런 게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경험하고 나서는 면허를 안 땄어요. 지금도 안 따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저 면허 없는데요? 저 운전 못해요. 택시비 주세요. 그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 마인드가 그때 경험한 것 때문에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운전 안 하는 게 나아.
그러니까 개발은, 개발자는 그 개발만 해야지 딴 데 가가지고 뭐 하는 걸 좀 완전 분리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걸 안 하는 회사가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가장 많이 이제 하는 업무가 샘플 조립하라고 그런 것만 되게 하고.
고객사 가가지고.
까대기하고 박스.
저는 예전에 그런 뭐 사실 이게 개발자가 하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제품이 출시된 다음에 그 시장 불량 이슈를 대응하려고 출장하고 출장 갔는데 사실 그 직접 고객들과 만나는 일은 또 그 관련된 부서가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뭐 직접 대리점에 갔는데 와, 그때 제가 페루 출장 갔었는데 와, 뭐 이 미터 되는 막 그 페루 사람 흑인 사람이 막 이거 맞는 새끼 어딘지 <laughs> 아우, 되게 무서웠어요. 아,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고객 입장에서도 개발자가 오는 걸 되게 좋아한대요.
그렇긴 하죠.
네, 그래야지 뭔가 확답을 들을 수 있고 그러니까.
거짓 없는.
네, 그래서 저도 막 일본에서 오라고 한 적이 있는데 어떻게든 안 가려고 막. 네.
저도 끌려갔어요, 예전에.
네, 정말 그게 좀, 아, 지금 제가 저 젊은 세대 임베디드 개발자로서 이런 정말 그걸 가- 그러니까 그거 그걸 가고 안 가고 제가 무조건 선택할 수 좋겠어요. 고객사든 회사든 자기가 아니라.
나 피엠이랑 같이 갔어. 피엠이랑 같이 끌려가가지고 전국 일주를 했죠. 김해도 가고 막. 김해 당일치기로 다시.
그게 대부분 갖고 있는 임베디드 개발자의 현실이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현실이죠. 아무튼 되게 좀 고생했던 얘기하면 한두 번도 없어.
좀 진짜 전 예전에 아홉 명짜리 회사 다닐 때는 아침 여덟 시에 퇴근하고 한 시간 바로 회사 앞에 사우나니까 한 시간 다 삼십 분 잠깐 탕에 들어갔다가 탕에 들어가면서 눈 좀 감고 있다가 아홉 시에 다시 출근해서 여기 천안에 자동차 부품 연구원이라고 있는데 거기 출장 갔다 오라고 그래요. 케이티엑스 타고 출장 갔다 오고 또 퇴근하기 열 시고 그렇게 살았죠.
어, 잠은 이동하면서 자라.
아, 극한 극한.
요- 요즘에는 사실 좀 이런 빈도가 좀 잦아들고 있는 건 맞죠?